에이드리안 왓슨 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은 이날 성명을 내고 미국은 북한의 ICBM 시험 발사를 강력 규탄한다면서 이번 발사는 다수의 유엔 안보리 결의안에 대한 노골적 위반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미 백악관은 미국, 한국, 일본의 안보 보장을 위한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발사가 미국의 현지 본토나 동맹국에 즉각적인 위협을 가하진 않았지만 이러한 불필요한 ICBM 발사는 긴장을 고조시키고 역내 안보 상황을 불안정하게 만들 위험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왓슨 대변인은 이는 북한이 주민들의 복지보다 불법적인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계속 우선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국가들이 이 같은 위반을 규탄하고 북한이 불안정 조성 행동을 중단하며 진지한 대화에 관여할 것을 촉구한다면서 국가안보팀은 미 본토와 한국 및 일본의 안보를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이어 발표했습니다. 북한은 한국 시간으로 18일 오후 5시 22분께 수도 평양 인근에서 동쪽으로 장거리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를 발사했습니다. 이에 대한민국 영토의 동쪽에 위치한 일본이 미사일이 발사된 것을 감지했고, 일본 해상보안청은 이날 오후 6시 30분께 탄도미사일의 가능성이 있는 것은 이미 낙하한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북한이 발사한 것을 대륙간 탄도미사일 급으로 보았으며 또 이 미사일의 비행거리를 약 900km, 최고 고도를 5700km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비행 궤도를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정상 궤도로 발사될 경우 사거리가 14,000km를 넘어 미 전역이 사거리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 대량 살상 무기였습니다. 장거리에서 수많은 인명피해를 낼 수 있는 이러한 위협적인 무기를 계속해서 발사하는 북한은 현재 전 세계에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 실험부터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까지 벌써 수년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체제에 반하고 있는 국가인 북한이 이러한 비대칭 전력 무기를 계속해서 실험하고 발전시키고 있는 것은 한국을 포함해 미국 또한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는 문제입니다. 미인 태사령부는 이날 성명을 내고 우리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인지하고 있으며 한국, 일본 및 기타 지역 동맹국 파트너와 긴밀히 협의하고 있다며 미국은 이 같은 행동을 규탄하고 북한이 더 이상의 불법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자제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것처럼 이러한 군사적 위협을 그냥 긴장감 없이 볼 순 없습니다. 전쟁이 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모두의 예상을 깨고 일어난 것처럼 북한이 계속해서 시험 발사를 하다가 언제 실공격을 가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것을 인지하고 있는 미국이 그래서 이번 사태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겠다고 말하면서 북한의 현재 행동을 강력 비판한 것입니다. 미인 태사령부는 우리는 이번 사건이 미국 영토나 동맹국에 즉각적인 위협을 가하지 않는다고 평가했지만 상황을 계속 주시하고 있다면서 한국과 일본의 방위에 대한 미국의 약속은 여전히 철통 같다고 덧붙였습니다.